자, 봅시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인 구와 사각뿔이 꼭 맞게 들어가 있다. 오케이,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정육면체 구, 사각뿔의 부피의 비. 오케이. 그럼 계산식을 한번 써봅시다. 자, 뭐부터 갈까? 정육면체 육과 육이죠. 그러면 정육면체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인 거지. 이까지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구 가자. 구. 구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? 삼이죠. 이게 육이니까 이건 삼인 거니까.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인데 삼의 세제곱인 거죠. 됐나? 그 다음에 사각뿔은 밑면적의 넓이가 삼십육이고 높이는 얼마야? 높이는 육이네. 거기다가 삼분의 일 한 거다. 이 말인 거죠. 요렇게럼 한번 싹 이제 날려줘야 한다. 이 말인 거죠. 됐나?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가볼까? 음, 일단 얘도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으로 한번 써주고 얘도 육 곱하기 육으로 한번 써볼게요. 육 곱하기 육 됐다. 그러면 일단 이렇게 삼 날라가시고 그 다음 봐봐. 사는 이 곱하기 이지. 그럼 여기다가 이 곱하기 이로 써볼게. 그럼 이제 육 한 개 날리고 그 다음에 육 한 개 날리면 육 날라갔죠. 이제 쓰자. 육 하나 있고 여기는 파이 하나 있네요. 맞아. 삼 날라갔고 날라갔으니까 여기 남아있는 건 이 한 개 남아있네. 더 이상 약분할 수가 없네요. 정답은 삼 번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